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렴하고 맛있는 차량만 소개해드리는 중고차 만찬의 만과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차량은요, 승차감, 하차감 둘 다 잡은 모든 분들이 선호하는 수입 중형 세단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독일 삼 사 중에 가장 인기 많은 벤츠 모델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현재는 감가가 정말 많이 진행되어 수입차 판매량 중 단연 부동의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신차 출고가 기준 팔천만 원이었지만 오늘 저희 중고차 만찬에서 이천만 원 초반대에 부담 없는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준비해봤으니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차량 바로 소개 먼저 해드리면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바로 제 옆에 나와 있는 벤츠의 e클래스 포매틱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벤츠의 본질적인 고급스러움을 잘 살려주는 익스클루시브 모델인데요. 대부분의 수입차들이 후륜구동 기반이기 때문에 눈길, 빗길 주행 중 슬립 현상이 많이 발생하지만 오늘 준비한 차량 포매틱 사륜구동이기 때문에 눈길, 빗길 안정성까지 확보한 모델이고요. 익스클루시브 등급이기 때문에 우리 시트 디자인부터 실내 내 ambient light, 그리고 대시보드에는 우드로 마감까지 되어서 고급스러운 디자인까지 연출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썬루프와 전동 트렁크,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편의 옵션, 안전 옵션, 그리고 벤츠 특유의 감성까지 더해준 그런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그럼 오늘 차량 간단하게 스펙 정리 한번 도와드리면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정확한 등급은요, 벤츠 e클래스 오 세대 이삼백 포매틱 익스클루시브 차량이고요. 이 차량 최초 등록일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일일 등록된 차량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약 십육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누유 누수 전혀 없는 차량에 성능 기록부상 운행에 전혀 지장이 없는 단순 교환 한 군데만 있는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중고차 만찬에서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할인 특가를 더해 가져온 금액 이천백팔십만 원, 이천백팔십만 원이라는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준비 한번 해봤으니까요. 그럼 오늘 차량 간단하게 외관 컨디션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오늘 준비한 차량 벤츠 e클래스 차량입니다. 휘발유 모델이기 때문에 일단 출력도 굉장히 좋고요. 가속도 굉장히 빠르고 부드러운 데다가 정숙함 그리고 승차감도 굉장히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정숙함, 주행감도 느끼실 수 있는 차량인데요. 오늘 준비한 컬러로는요, 일단 벤츠와 가장 잘 어울리는 되게 중후한 블랙 바디로 한번 준비해봤고요. 바로 위쪽으로 이어서 보시게 되면 개방감 좋은 썬루프까지 적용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 아래쪽 틴팅 모습 보시게 되면 좌우측에 크랙난 부분이나 돌틈 현상 전혀 없는 깔끔한 유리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바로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본네트와 범퍼 쪽 보시더라도 도장면 단차나 굴곡 전혀 없는 깔끔한 도장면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양쪽으로 뻗어있는 에이치아이디 헤드라이트는요, 백화현상가 나오는 정말 깔끔한 투명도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바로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전방감지 센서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어서 측면부 쪽 한번 살펴볼 건데요. 앞쪽 타이어 트레드 확인시켜드리면 잔유량 현재 무려 육십 퍼센트 남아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앞에 휀다부터 사이드미러, 그리고 앞도어, 뒷도어, 뒤 휀다까지 사선에서 바라봤을 때 도장면 단차나 굴곡 전혀 없는 모습에 문콕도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바로 뒷타이어 트레드도 현재 잔유량 칠십 퍼센트 남아있는 넉넉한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후면부 쪽도 한번 보실 건데요. 후면부 유리 모습 역시 좌우측 돌틈 현상, 크랙 현상 전혀 없는 깔끔한 틴팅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트렁크 lid와 범퍼 쪽 보시더라도 도장면 단차나 굴곡 전혀 없는 깔끔한 도장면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번호판 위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 옵션, 아래쪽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차량도 트렁크 개방해서 트렁크 공간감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일단 바로 상단부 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전동 트렁크 옵션 모두 적용되어 있고요. 바로 아래쪽 공간성도 확인해보면 골프백 세 개도 들어가는 굉장히 넓은 공간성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장재 컨디션은 오염이나 스크래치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내장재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벤츠 e클래스 차량 외관 컨디션 같이 한번 살펴봤는데요. 그럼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공간감과 실내 옵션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해서 시동부터 한번 걸어봤습니다. 일단 핸들에 손을 얹어봤을 때 안쪽으로 유입된 잔 진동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엔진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바로 상단부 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상당히 개방감 좋은 썬루프까지 옵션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열리거나 닫히거나 할 때도 잡소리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작동 상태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바로 보조석 시트 컨디션도 비춰드리면요, 타고 내린 쪽에 잔주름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도어 트림 쪽 보시게 되면요, 이렇게 운전석, 조수석 모두 일, 이, 삼 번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그 위쪽으로 보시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통풍 시트, 열선 시트까지 적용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좌측편으로 보시면 이렇게 부메스터 오디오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어서 상단부 쪽 보시게 되면 벤츠 정품 블랙박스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는 모습이고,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순정 내비게이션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외관에서 확인하셨던 후방 카메라 역시 굉장히 깔끔한 화질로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바로 좌측편으로는 이렇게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기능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그 이어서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보시게 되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좌우 독립, 풀 오토 에어컨 기능까지 모두 빠짐없이 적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보시면요, 드라이브 모드 버튼과 파킹 어시스트, 그리고 카메라 view, auto stop 기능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고요. 바로 우측편으로는 미디어 컨트롤러 기능까지 모두 빠짐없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핸들 컨디션도 비춰드릴 건데요. 핸들 가죽 부분 스크래치나 손상된 부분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핸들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핸들 우측편으로는 이렇게 블루투스와 핸즈프리 버튼, 음성인식 버튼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고요. 바로 핸들 좌측편으로는 볼륨 조절 버튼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요, 이렇게 핸들 열선 기능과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기능, 그리고 전동식 telescopic까지 모두 옵션으로 빠짐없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무릎 위편으로 보시게 되면요, 차선 이탈 센서와 그리고 에이치유디 on off 버튼, 바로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전자 파킹 버튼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어서 계기판 모습 비춰드리면요, 이렇게 와이드 콕핏 계기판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는 모습이고, 현재 실주행거리 십육만 사천백구 킬로미터 주행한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전면 쪽 유리 쪽 보시면요, 이렇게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벤츠 e클래스 차량 일 열 공간감과 옵션 한번 확인해 봤는데요. 그럼 이 열로 이동해서 이 열 공간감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 열 시트 한번 탑승해봤습니다. 일단 중형 세단 차량이지만 굉장히 널찍한 무릎 공간과 머리 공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도어 트림 쪽 보시게 되면 전좌석 모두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바로 이어서 시트 컨디션도 비춰드리면요, 타고 내린 쪽에 잔주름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벤츠 e클래스 차량 실내 공간과 옵션 한번 확인해봤는데요. 그럼 마지막으로 앞쪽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벤츠 e클래스 차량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네트 개방 한번 해봤는데요. 가까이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휘발유 모델이기 때문에 굉장히 정숙하고 조용한 엔진 사운드까지 들려주고 있는데요. 그럼 오늘 차량 마지막으로 스펙 정리 한번 더 도와드리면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벤츠 e클래스 오 세대 이삼백 포매틱 익스클루시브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일일 등록된 차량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약 십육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누유 누수 전혀 없는 차량이고 성능 기록 부상 운행에 전혀 지장이 없는 단순 교환 한 군데만 있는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중고차 만찬에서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할인 특가를 더해 가져온 금액 이천백팔십만 원, 이천백팔십만 원이라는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준비 한번 해봤으니까요. 오늘 준비한 차량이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좌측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대표번호를 누르시면 친절하게 한 분 한 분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오늘 소개한 차량 말고도 굉장히 다양한 매물 보유하고 있고요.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은 탁송거래 절차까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매일매일 저렴한 차량들만 엄선해서 영상 올라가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면서 다음번엔 더욱더 저렴하고 맛있는 차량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상 여기까지 중고차 만찬의 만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